자, 그러니까 에베소서 그 2장 11절 이하에서는 바로 유대인과 헬라인들을 가로막았던 이 율법의 담을 그리스도께서 헐어버리심으로 말미암아 이 두 사람을 합쳐서, 유대인과 헬라인을 합쳐서 한 새 사람을 만드셨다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 한 새 사람이 누구예요? 그게 바로 교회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남은 자들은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일부만이 아니라 바로 이방인까지를 포함해서 모든 인류 중에서 하나님께서 섭리적으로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일컬어서 남은 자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오늘 이 시대의 남은 자가 누구라고요? 교회란 말이에요. 그들이 누구예요? 우리란 말입니다. 자꾸 제가 강조하지만 이 교회의 중요성에 대해서, 심각성에 대해서 강조합니다만 이 말씀을 계속 우리가 나누는 가운데 결국 하나님의 그 모든 구속의 경륜이 그리스도 안에서 바로 우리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우리 각자에게, 그리고 각자가 더해진 공동체 교회에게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그 우리 속에 우리가 다 개개인이 포함되어 있단 말입니다. 그 우리가 교회 개념이라는 거예요. 이 교회는 하나님의 경륜 속에 얼마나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주께서 오죽 이것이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면 피로 값주고 사신 바 되어진 교회란 말입니다. 피로 값주고 사신 바 되어진, 아들의 피를 값주고 생명을 담보 삼아 그 대가로 취하신 자들이 교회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성도는 정말 땅에서 존귀한 자들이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정체성, 우리의 신분, 우리의 가치와 우리의 의미를 정말 이 총체적인 계시의 관점에서 새롭게 조명함으로 말미암아 정립을 해야 되는 것이죠. 사람들이 보기에 우리 별 볼 일 없어요. 배운 자, 있는 자, 뭐 권세 있는 자 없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 복음의 성격이 그래요. 그런 사람들에게는 잘 전해지지 않게 돼 있단 말입니다. 복음의 성격 자체가. 그러나 하나님께 아신 바 되어졌다는 것이 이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아신 바 되어지고 단순히 아신 바 되어진 차원이 아니라 아들의 피값을 주고 생명을 담보 삼아 우리를 사신 바 되어진 산자들에게는 산자, 구입하고 매입한 자란 말입니다. 돈을 주고 그리스도의 생명을 내주고 우리를 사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소중한 자들이다 라는 이 사실을 우리가 마음에 깊이 새긴다라면 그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신 바 되어진 귀한 우리들을 나 몰라라 방치하시겠습니까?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하겠다고. 이 하나님의 부성애적인 사랑과 자비의 손길이 오늘 우리를 붙잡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실을 우리가 관념적으로 생각하시지 마시자는 것이죠. 자꾸 강조하는 이유가 우리가 믿는다라는 그 믿음의 어떤 그 성격, 그 믿음의 어떤 정체를 이 개념, 관념적으로만 생각하지 마시잖아요. 형이상학적으로만 생각하지 마. 아주 실제적이고 사실적이고 현실적이고 지금 하나님 살아계시고 지금 그분이 나를 붙들고 기뻐하시는 뜻 가운데 하늘에서 이루신 것 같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일에 우리의 삶을, 우리 개개인의 삶을 하나의 도구로 사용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지금도 눈동자와 같이 지켜보아신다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믿음으로 확신하면서 수납하면서 이 세상과 담대히 대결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러기 때문에. 자, 이 남은 자들, 지금 포로 귀환하는 자들, 스룹바벨의 인도하에 12명의 지도자 하에 지금 그 가나안 고토로 돌아오는 이들, 그들의 형편과 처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가나안 고토로 돌아가면 그들의 삶이 보장되어 있습니까? 70년 전에 깡그리 회파 당한 채 별 볼 일 없는 사람만 남겨놓고 알곡 같은 사람들은 다 빼갔었어요. 본토로 포로로 잡아갔단 말입니다. 그리고 70년이 찼어요. 얼마나 더 황폐됐겠어요. 지금 거기를 향해서 가는 거예요. 거기를 향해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 심정이에요. 그 심정. 뭐가 없으면 못 가요? 뭐가 없으면 못 가겠어요? 믿음. 무엇에 대한 믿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대한 믿음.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그러나 믿음으로 순종해서 갔다고 되어 있잖아요. 예. 그 하나님을 향한 전폭적인 신뢰의 믿음, 또 선지자를 통해서 약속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에 대한 전인적인 수납이 전제되지 않으면 그 길 떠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그냥 현지에 안주해서 나름대로 자리를 잡고 의식주의 문제에서 해방되어진 이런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는 안 가겠다, 사서 고생하니 그냥 머물러 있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성전 건축을 통해서 다윗 왕국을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신앙과 생명으로 붙든 자들만이 현실적인 삶을 극복하면서 보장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극복하면서 그 신앙적인 열심과 특심한 마음의 발로로 말미암아 가게 됐다는 거예요. 그런 심정을 가진 자들이 남은 자의 심정을 가진 자들이요. 오늘 우리가 바로 그런 심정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단 말입니다. 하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땡 잡았다, 복에 복을 받을 것이다. 그런 심정이 아니라 오직 약속의 말씀만을 붙들고 세속주의와 물질주의와 황금 만능주의를 극복하고 믿음의 정죄를 지켜서 천상지향적인 가치관에 입각해서 살아가고자 하는 심정의 소유자들, 바로 이들이 남은 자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때 그들은 현실적으로 어떤 그 보장된 삶을 염두에 두고 그 먼 길을 떠난 것이 아니었단 말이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만을 붙들고 갔다는 거예요. 자, 그 약속의 말씀 예레미야서를 보시면 23장에 예레미야서 <clears throat> 23장 3절의 말씀, 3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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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절. 내가 내 양무리의 남은 자를 그 몰려갔던 모든 지방에서 모아내어 다시 그 우리로 돌아오게 하리니, 다시 그 우리로 돌아오게 하시겠다는 포로 귀환을 얘기하는 것이죠. 약속하시는 거예요. 그들의 생육이 번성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기르는 목자들을 그들 위에 세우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려워하거나 놀라거나 축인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자, 그 양무리를 다시 본토로 고토로 돌아오게 해서 그들의 생육이 번성할 것이며, 이런 그 추가적인 알파의 약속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자, 이 약속의 말씀만 붙들고 가는 거예요, 지금. 현지는 뭐예요? 황폐된 황무지란 말입니다. 그래, 6.25에 참전했던 외국인들이 50년이 지나서 60년, 70년 가까이 되어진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나라를 다시 방문하면 놀란다고 그러지 않아요? 그 6.25 전쟁의 그 폐허, 잿더미 위에서 세계 12, 11, 12, 이 권위에 속할 정도로 경제 부흥을 일으킨 이 한국의 모습을 보면서 이건 기적 중에 기적이다. 그렇게 얘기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 6.25의 그 황폐와 회파되어진 그 전쟁의 어떤 참상, 그걸 우리가 좀 연상해 보시면 돼요. 바벨론의 1차, 2차, 3차의 침략으로 말미암아 유다는 완전히 요즘 말로 잿더미가 되어버렸다는 것이죠. 북이스라엘도 마찬가지, 앗수르에 의해서 더 아주 악랄한 이런 나라들에 의해서 완전히 회파되어진, 그리고 70년 지난 그곳을 향해서 지금 일단의 무리가 가는데, 현실적으로는 모든 소망이 끊겨진 그런 현장이란 말이에요. 오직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만을 붙들고 가는 거예요. 이게 누구의 심정과 같아야 되겠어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심정, 하나님의 나라만을 소망 삼고 폐허와도 같은 소망이 없는 그 현실 속에서 천상지향적인 가치관에 입각해서 그 나라만을 소망 삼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만을 의지하면서 모든 것을 극복하며 감수하며 살아가야 되는 순례자 같은 그런 심정의 소유자. 그게 바로 이 시대 남은 자여야 된다. 이 시대 남은 자의 심정이요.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남은 자의 모습이 그런 모습이다. 오늘 우리가 바로 그와 같은 남은 자의 심정을 가지고 남은 자의 신앙관을 가지고 현실을 살아가야 된다는 의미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겁니다. 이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남은 자의 심정에 오늘 우리가 접촉되어 있지 않다라면 남은 자들이 감수해야 될 현실적인 어떤 그 고통과 고난과 시련과 연단, 이런 것이 오늘 우리에게 없다라면, 영육간에 없다라면 우리가 진정 이 시대 남은 자로 존재하고 있는 것인가 라고 우리는 의구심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 적절하게 너무 과부하가 걸려서 넘어져서도 안 되고 또 너무 가볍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지도 않는, 도움을 청하지도 않는 그런 상황도 아닌 적절하게 완급을 조정하면서 우리에게 고난과 시련을 때에 따라 우리에게 허락하신단 말입니다. 그럼으로써 우리는 그런 고난과 시련 앞에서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무지함과 무능함과 한계를 깨닫고 또 현실에 대한 필요 이상의 관심을 갖지 않으면서 상대적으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추구하는 데 집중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하시려고 바로 그렇게 완급을 조절하시면서 우리에게 어려움을 허락하신다는 것이죠. 성도가 현실 속에서 경험하게 되는 고난의 의미가 그런 것이다. 그런 것이죠. 이 고난은 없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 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정금같이 나올 수 있는 연단과 어떤 훈련의 그런 그 기회가 되어진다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다시 에스라서로 돌아가셔서 이 스룹바벨에 의해서